예, 오늘 말씀 제목은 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처음 이제 교회에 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들이 교회에 오자마자 큰 충격을 받습니다. 어떠한 충격을 받냐면 교회에서 처음 배운 것, 배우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인생 가운데 한 번도 죄를 짓고 살지 않았는데 교회에 처음 나오니까 당신은 죄입니다라는 그것을 배울 때 많은 어, 새신자들이 큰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충격받는 사건이 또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을 처음 읽을 때 큰 충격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함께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 말은 세상이 생기기 전, 지구 또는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이 우주를 만드셨고요, 지구를 만드셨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는 사람들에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처음 믿고 교회에 처음 나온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고 굉장히 큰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살아온 신과 하나님은 매우 다르기 때문이죠. 저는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라나서 유아부 때부터 유치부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자라왔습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라고 한다면은 절대자, 전능자, 불변하신 분, 영원하신 분, 그러한 부분들이 저에게 믿음 생활하면서 차곡차곡 쌓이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모태신앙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읽으면 부담감이 없습니다. 신우 형제님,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부담스럽습니까? 아니라고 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 중간부터 처음 어려서부터 믿음 생활하지 않는 나중에 전도를 받게 되어서 이 말씀을 읽으면은 굉장히 큰 부담을 어, 느낀다고 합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들었더니 홍해를 갈라졌다라는 이 말씀은 결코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그들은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신과 세상이 말하는 신은 결코 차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서 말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결코 불가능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세상이 말하는 신은 특정 분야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들을 말한다면 대표적으로 하늘을 지배하는 어, 제우스라는 신이 있죠. 그리고 천둥과 벼락이 무기, 어, 무기고요. 또 바람과 비를 내리는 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우스에게는 부인이 있습니다. 헤라라는 부인이 있습니다. 여신이라고 불러지는데 제우스가 다른 여인들과 함께 할 때 이 헤라가 질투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올림푸스에 나오는 신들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거, 생활하는 거, 인간의 문화에서 따온 것들이죠. 그렇다 보니 그리스 로마 신들의 이야기를 읽게 되면 신이 사람 같습니다. 거부감이 없습니다. 물론 인간보다 뛰어난 능력이 있지만 사람과 같이 못하는 것도 있죠. 성경에도 바알과 아세라는, 아세라라고 하는 우상이 등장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와 헤라의 모습이 유사하죠. 그들의 이야기나 이들의 이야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불교와 또 유교, 샤머니즘 문화가 있습니다. 불교는 거의 선을 행하고요. 선을 행하고 수행하는 삶을 사는 거고요. 유교는 거의 도덕적인 윤리의 기반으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샤머니즘은 거의 어, 무당이 귀신을 불러들이는 어, 그런 토속적인 어, 문화, 문화이고요. 또 이것은 점을 보게 되며 때로 맞추기도 하고 못 맞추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죠. 즉 인간이 만드는 종교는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을 생각할 때 인간보다 뛰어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부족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 나라, 여러 나라의 다양한 신들이 있는데요. 그들이 말하는 신들의 대부분 다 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특정한 부분에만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드래곤볼이라고 하는 만화책이 있었습니다. 이 드래곤볼의 그 만화책을 보게 되면 드래곤볼 구슬을 일곱 개에 모아야지 용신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소원을 딱 한 가지 들어줍니다. 그런데 그 용신이, 용신을 만든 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신의 한계가 뛰어넘는 소원은 결코 들어주지 못합니다. 즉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신은 사람보다 어떠한 초능력적이거나 능력이, 능력은 있지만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만든 제한적인 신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신은, 또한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은 그 누구도 만들지 않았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스스로 존재하는 분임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말씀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이 절에 혼돈하고 공허하다라는 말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걸 히브리어로 토우와보우라고 부릅니다. 질서나 형태가 불분명한 모습을 말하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지구에 생명체가 살 수 있을 정도로 아직은 정돈된 상태가 아님을 뜻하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전혀 형체가 없거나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상태를 말씀하는 것이죠. 즉 땅이 없었고요. 생명들이 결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세상을 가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 어떤 것을 만드셨죠? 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하나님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삼 절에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옛날 개역 한글 성경에는 가라사대라고 어, 쓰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번역본 성경에 보게 되면 이 뜻은 말씀하시다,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과 어두움을 만드시고 빛을 낮이라 하였습니다. 또한 어두움을 밤이라고 하였죠. 하나님께서는 낮과 밤을 지칭하면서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있지 않지만 이때에는 시간이 창조되었고요, 계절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육 절에서 십삼 절은 하나님께서 둘째 날, 셋째 날을 만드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셨고요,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 그리고 풀과 나무들, 그리고 그곳에 각종 채소와 열매들을 맺게 하셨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은 넷째 날을 만드셨죠. 넷째 날에는 하늘을 관장하는 광명체를 만드셨고요. 이 광명체를 해와 달과 별들을 지칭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낮에는 해가 주관하게 하셨고요. 밤에는 달과 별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필요한 피조물들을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땅에 사는 동물들을 창조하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일곱 번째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한 삼 분 만에 창세기 일 장을 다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여러 사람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어떠한 충격을 주었냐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우상을 섬기는 행위들을 하였어요. 많은 나라들이 제일 많이 섬겼던 신은 바로 태양신입니다. 창세기가 기록되었던 이 고대 근동 지역에도 마찬가지죠. 이 지역은 메소포타미아, 고대 이집트, 고대 이란, 레반트라는 이 지역을 말합니다. 이런 나라들이 대부분 태양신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런데 태양은 누가 창조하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조선시대 때 과거를 보거나 또는 전쟁에 참여하거나 집을 떠날 때 여인들은 어두운 달빛 아래서 정한수 한 그릇을 떠놓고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 우리 아이가, 우리 아들이 무탈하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그 달을 누가 만드셨나요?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러면 그 기도가 의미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맞습니다. 없는 것입니다. 제가 중고, 중고등학교 때 별자리 점이 유행이었어요. 그때 당시 주변 친구들이 재미로 별자리 점을 많이 봤습니다. 물론 정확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별자리로 궁합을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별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것이 사람이 만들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신기하게 생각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숭배하는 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서에 보게 되면 열 가지 재앙 시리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피입니다. 피. 그 피가 나일강에 뿌려, 나일강에 나타나게 되죠. 나일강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식수원이 되는 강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나일강 속에 뭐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신이었습니다. 나일강, 나일강 신을 이집트 사람들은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개구리 재앙이었어요. 개구리는 다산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개구리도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그 다음 재앙이 이 재앙이고요. 이는 땅을 심판하는 것이고요. 파리 재앙은 공기신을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악질은 황소신을 심판하는 거였고요. 독종은 치료의 신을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박과 메뚜기는 하늘의 신과 곡식의 신을 심판하는 것이고요. 흑암은 태양신과 하늘의 여신을 심판한 것입니다. 마지막 장자는 생명과 죽음을 순환시킨 것입니다. 이처럼 이집트의 신들은 다 하나님의 창조물이었습니다. 즉 이들이 섬겼던 우상들은 다 허상이고 헛된 것임을 이 모세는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신이라는 존재가 왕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이들의 왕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짜인 이유는 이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은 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신은 하나님 외에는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고백해보세요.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신은요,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창세기 기자는 그것을 요 일 장을 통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신이라는 존재보다 과학이라는 문명이 거의 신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세상이 우연히 생겼다라고 말을 하죠. 어떠한 사람은요, 빅뱅으로 인해서 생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과학은 보이는 것은 설명할 수 있으나 보이지 않는 것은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창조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과학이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과학은 보이지 않는 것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오직 보이지 않는 것을 설명할 수 있는 분은요, 태초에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오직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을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고백해 봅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제가 수요일 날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앞에서 당신 그러시면 안, 안 되십니다. 우리 장로님은 뭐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한테 우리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떠한 어, 기독교 작가는 인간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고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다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잘 다스리고 잘 가꾸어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요, 코로나십구 역시 사람의 욕심으로부터 나온 재앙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잘 보존하고 다스려야 하는데 오히려 그것들을 파괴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재앙을 받는 것일 것입니다. 어떤 과학자가, 어떤 자연을 연구하는 과학자가 북극에 수많은 얼음들이 녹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얼음 안에는 코로나십구와 같은 어마어마한 바이러스들이 같이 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얼음들이 계속 녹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이 우리가 사는 세계로 넘어오겠죠. 그럼 코로나십구보다 더 힘든 재앙들이 닥쳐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북극에 수많은 얼음이 녹고 있고 세계는 지구온난화와 기상이변과 기후변화로 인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팔월 여름을 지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너무 덥다. 진짜 덥다. 이렇게 더운 적이 없었다. 집에서 에어컨을 하루 종일 트는 경우가 처음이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역시도 기상이변과 기후변화로 인해 동남아처럼 변하고 있어요. 여름에는 엄청 습해지고 있어요. 또 겨울에는 엄청 추워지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망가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세상을 우리가 잘 다스리지 못하고 잘 돌보지 못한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 일 장 말씀을 함께 묵상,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아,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우리가 잘 다스리고 보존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에서 적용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다른 신 없어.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야 라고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잘 보존하고 또 우리 후손들에게 잘 넘겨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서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